안녕하십니까. 저는 유니콘TV의 류진입니다. 오늘은 패트레이버 잉그램 2호기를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가정을 붙여보겠습니다. 가정은 머리가 좌우로 회전을 하고 팔이 위아래로 크게 가정을 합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90도 몸 밑으로 수준입니다. 그리고 다리는 앞으로 크게 가정을 하고 무릎은 이중 관절으로 크게 굽혀지고, 그 다음엔 발을 좌우로 움직이고 앞뒤로 움직입니다. 그럼 부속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부속품으로는 라이프 손이 두 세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편손이 두 세트가 있고, 그 다음에 커버, 그 다음에 패트레이버 1호기 얼굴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우선 특징 기믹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특징 기믹으로는 여기 다리가 아니고 허벅지 안에 리볼버가 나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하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손이 앞으로 여자 계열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 하체는 라이트 기믹이 있습니다. 라이트는 백팩을 보여보면 여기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on으로 하면 여기 어깨에서 불이 납니다. 그럼 잠시 불을 끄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hatch open gimmick이 있습니다. Hatch open은 앞에 있는 거를 잡아다져 주시면, 그리고 여기에는 hatch open gimmick이 있습니다. 그냥 앞에 있는 부분을 잡아다지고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부분을 앞으로 잡아다져 주시면 hatch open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등장 작품은 지도정찰 패트레이버 S하고 파일럿 5자입니다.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빠이빠이.